전국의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그래프입니다. 경남 김해시의 인구는 이천십구 년 오십사만 이천오백 명까지 정점을 찍은 후 소폭 하락하여 현재는 오십삼만 천칠백 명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아파트 평균가는 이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십칠 년 평균가에 비해 육천이백만 원 증가하였습니다. 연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만 사천사백삼십 건으로 가장 높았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칠천삼백오십 건이 거래되었습니다. 최근 일 년간 거래량을 살펴보면 이십사 년 삼월에 칠백십칠 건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었으며 월 평균 육백십삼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. 최근 경매로 낙찰된 아파트 네 건을 살펴보면 법원 감정가 대비 평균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낮게 낙찰되었으며 낙찰자는 일반 매매 거래보다 약 십사 퍼센트 저렴하게 아파트를 취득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이 지역에 나와 있는 경매 매물과 추후 아파트 공급 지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본문에서는 현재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에 비해 얼마나 내려왔는지 그래프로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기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서 아파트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봉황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봉황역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구백삼십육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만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팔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장유동에 위치한 김해 율하원 메이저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육백삼십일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칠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주촌면 선지리에 위치한 김해센텀 큐시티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천오백십팔 세대 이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삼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장유동에 위치한 율하원 메이저 힐스테이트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천오십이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오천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육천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장유동에 위치한 원메이저 자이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칠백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
분양가는 삼억 오천백만 원에서 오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오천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율하동에 위치한 율상마을 오 단지 모아미래도 아파트 이천십이 년식 칠백팔십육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율하동에 위치한 율상마을 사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팔 년식 삼백사십팔 세대 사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율하동에 위치한 율하 이 차 이편한 세상 아파트 이천십삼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부원동에 위치한 부원역 그린코아 더센텀 아파트 이천십구 년식 삼백구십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삼문동에 위치한 장유 덕산안의 에코캐슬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구백구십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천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구산동에 위치한 구산 이진캐스빌 일 단지 아파트 이천십삼 년식 오백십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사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율하동에 위치한 신리마을 중앙하이츠 팔 단지 아파트 이천구 년식 천이백구십 세대 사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부원동에 위치한 부원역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십사 년식 구백십오 세대 삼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열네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구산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 아파트 이천칠 년식 칠백사십구 세대 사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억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와 같은 상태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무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장유 이 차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오백십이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삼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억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삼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진영읍 진영리에 위치한 진영자이 아파트 이천칠 년식 구백칠십칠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관동동에 위치한 중림마을 칠 단지 한림프레버 아파트 이천십삼 년식 천사백구십칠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백만 원에서 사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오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구산동에 위치한 구산 이진캐스빌 이 단지 아파트 이천십삼 년식 육백육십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칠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삼계동에 위치한 화정마을 사 단지 아이파크 가야 아파트 이천사 년식 팔백오십일 세대 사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삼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천팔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경남 김해시 삼계동에 위치한 분성마을 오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육 년식 천칠십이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오천팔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